건물 새로 다 짓고 학생들 전액 장학금을 받고, 그리고 교수들이 이렇게 훌륭한 교수를 그냥 두면 되느냐, 긴급 총회를 엽니다. 교수총회. 그 다음날 레이니 교수가 계약 총장이 됩니다. 경영대학원 건물 새로 지었어요. 간판 레이니 경영대학원. 멋지잖아요. 사. 예. 사랑하고 사랑하고 사랑해야 됩니다. 제 강의 주제가 행복인데 행복하려면 사랑할 마음을 가진 사람만이 행복할 수가 있어요. 사랑은 사랑하는 사람의 것입니다. 사랑받는 사람의 것이 아닙니다. 슈바이처 데레사 수녀 남을 위해서 사랑을 많이 해서 노벨상 받았죠. 사랑받는 사람은 절대 노벨상 못 받아요. 사랑을 주는 사람만이 상을 받습니다. 소리. 소리는 말 있죠. 한문에서 저렇게 표현합니다. 진리의 원소가 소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름다운 여성을 만나서 그죠? 그냥 꿀먹은 벙어리처럼 쳐다보고 있으면 안 돼요. 사랑한다는 소리, 말을 전해줘야 돼.
맞아.
그죠? 내 뜻을 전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안아주면서 사랑한다는 말을 자주 해주세요.
사랑은 유튜
안아주는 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맞아.
끌어안기, 보듬어안기, 얼싸안기. 제가 일, 이, 삼 번호를 매겨놨는데 제일 밑에 게 제일 낮은 단계입니다.
벌써
떨어져 있으면 못 안아요. 그죠? 끌어당겨서 안아줘야지 끌어안게 되죠. 두 번째, 끌어안아서 보살피고 쓰다듬어 줘야 돼. 그게 보듬어 안는 겁니다. 보듬어 안는 거. 마지막에 얼싸안기. 예. 상대방의 정신과 얼, 영혼까지도 감싸 안아줘야지 진정한 안아주기입니다.
한 바퀴 돌려. 어, 벌써 알아서 먹는 게 아니고
얼싸안기. 이거 보세요. 유명한 그림 아닙니까? 팔삭동이가 아까 인큐베이터에 들어가 있었는데 동생이 맥박이 떨어지고 체온이 떨어져가지고 이제 이, 삼 일밖에 못 살아요. 의사가 부모 불러들여가지고 포기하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부모 마음이 찢어지는 거죠. 마침 그때 간호사가 독일 유학을 마치고 온 간호사가 있는데 자기가 독일에 있을 때 보니까 쌍둥이가 따로따로 인큐베이터 들어갔었는데 건강한 아이 인큐베이터에 집어넣으니까 안아주면서 죽어가던 아이가 살아났다는 거예요. 미쳐버린 버진이니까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부모들도 동의했습니다. 오케이, 죽어도 좋다 사인하고. 의사는 처음에 반대했어요. 의과대학에 그런 규칙이 없으니까. 근데 넣었더니 언니가 돌아누우면서 동생을 이렇게 안아줍니다. 실화입니다, 실화. 그래서 체중, 체온, 혈압이 정상적으로 돌아와가지고 살아났어. 중학교 삼 학년 됐어요. 얘들은 학교 갈 때 집 앞에서 끌어안고 학교 가고 와서도 다시 끌어안습니다. 왜냐? 끌어안아줬기 때문에 살아났잖아요. 그만큼 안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럴 줄 알아봐.
김학렬 선생님 누군지 아십니까? 남양군도가 어디신지 아시죠? 남양군도. 요즘 말로 하면 사이판. 천구백사십사 년도에 대동아 전쟁이 막바지에 이르렀을 때 그때 우리나라가 없었잖아요. 김학렬이라는 청년이 일본 영장을 받고 일본 군복을 받, 입고 사이판에 파견이 갑니다. 수만 명의 군인들 중에서 한국 군인을 만난 거예요. 얼마나 반갑겠어요. 전부 외놈들인데 쉬는 시간에 서로 한국말도 하고. 그런데 호사다마라고 그 한국 군인이 고혈자, 콜레라에 걸립니다. 지금도 콜레라 걸리면 법정 전염병으로 격리 수용되는, 그 당시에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사망입니다. 근데 이 김학렬 선한 청년이 그 콜레라 환자를 업고 다니면서 전부 일본 군의, 군의관이라든지 일본 군인들 그 곁에 안 가니까요. 전염되면 큰일 나니까. 밥도 타먹이고 물도 끓여서 먹이고 해가지고 지성민 강촌이라고 하늘도 감동을 받아서 살아났습니다. 그러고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날 일본이 패망하잖아요. 이제 일본 군복을 필요 없으면 벗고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네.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이제 다 끝내겠습니다. 가운데 사람 누군지 아시죠? 이낙연. 이거 보세요. 남을 살리기 위해서 헌혈을 하다 보니까 국무총리도 나를 부르잖아요. 자기 옆에 서서 사진 찍잖아요. 예, 이렇게 되더라고, 살다 보니까요. 예, 학문이 말이죠. 원 글자가 학문으로 끝난 게 아니라 학문 사변행입니다. 많이 배우고 많이 물어보고 많이 생각하고 분별력을 기르고 마지막으로 행해야 되는 거죠. 바이블에도 나오죠. 행함이 없는 신앙은 죽은 믿음이라고. 요즘 학자들이 행함을 모르고 그냥 입으로만 강의하기 때문에 손가락질 받고 청문회 가서 낙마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학문이란 생각하고 말하고 행하고.
불가능은 불타는 가능입니다. 이제 잘 넘어갑니다. 시간이 없어서.
답이 아니야.
자, 이 보너스 하나 더 하늘의 별 따기 해드릴까요? 남편이 하늘 별 따준다 해서 시집 갔죠? 네. 안 따졌죠? 네. <laughs> 하늘의 별 따주는 법 아시는 분? 오늘 제가 이거 알려드릴게요. 이거라도 알고 가셔야죠. 비싼 최고의 과정에 오셨는데. 네. 내가 가장 좋아하고 가장 사랑하는 사람과 손을 잡고, 음? 함께 하늘의 별을 봅니다. 보고 나서 보면은 그의 눈동자에 별이 들어있습니다.
참 쉽네.
맞아요?
맞습니다.
네. 비행기 타고 하늘의 별을 못 따요.
그럼 달은 어떻게 따요?
내가 다른 좀 잘라고 해.
자, 이제 이거 하고 끝냅니다. 세계 삼 대 테너 루시아노 파바로티, 플라시도 도밍고, 호세 카레라스. 루시아노 파바로티는 십 년 전에 죽었습니다. 이제 두 사람 남았죠. 카레라스가 도밍고보다 다섯 살 아래 후배예요. 같은 스페인 사람이에요. 파바로티는 이태리 사람이에요. 어느 나라든지 다 지역 감정이 있습니다. 근데 다섯 살 아래가 파바로티가 없으니까 지가 일 등 되고 싶어가지고 선배를 찾아가서 당신하고 절교를 선언합니다. 같이 노래도 부르지 않을 것이고 무대 서지 않을 것이고. 근데 그런 인간을 하나님 그냥 두겠어요? 카레라스가 백혈병에 걸립니다. 신문에 났어요. 천하의 카레라스가 백혈병에 걸려서 치료받으러 왔다 갔다 하다가 돈 다 날리고 빈털터리가 되었다. 근데 도밍고가 그 신문을 봅니다. 보고는 자기 고향에다가 백혈병 재단을 설립해서 카레라스를 도와줍니다. 그냥 가서 돈 줘, 도와주면 얼마나 미안하게 생각했어요. 그죠? 욕하고 떠났는데 재단 이름으로 무명으로 도와줍니다. 나왔어요. 양심 있으니까 인사를 가야 되잖아요. 갔더니 못 만나는 거예요. 어디 가셨냐? 재단 설립자가 물었더니 도밍고잖아. 이태리 공연하러 갔다. 비행기타 찾아갔습니다. 용서하고 사과해야 되잖아요. 막, 막 공연이 끝나고 이제 관객들한테 앵콜 받았습니다. 그래서 무대에 올라왔습니다. 무릎 꿇었습니다. 손잡고 이렇게 세웁니다. 도밍고가. 나는 이미 네가 나를 욕하고 떠났을 때 너를 용서했다. 사랑의 완성은 용서입니다. 용서. 성경에도 일곱 번씩 일곱 번씩 하라고 돼 있죠. 우리 송영무 장로님, 그죠? 예. 도밍고 같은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도밍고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예. 다음 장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끝내겠습니다. 제가 할 얘기가 많은데.
서초포럼 끝나면은 자네 한번 오시게.
예.
응, 서초포럼 끝나면.
미스코리아 진선미 있죠? 네. 강남에 성형외과 잘 되죠? 성형외과, 그죠? 미인데 미는 삼 등이에요. 제일 위에 진이 일 등이란 말입니다. 진. 그죠? 그러니까 성형외과 잘 된다는 건 잘못된 이야기예요, 사실은. 예, 끝내겠습니다. 제가 죽고 나서 이곳에 꽃이 피더라도 꽃을 심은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습니다.
네, 우리 석자 교수님, 우리 코디.